Congratulation 축하합니다. 민트병원 벌써 10살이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민트병원 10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항상 여성들이 오기 정말 편안한 그런 민트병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민트병원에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민트병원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벌써 10년이 됐습니다. 우리 여성들의 어떤 질환을 정말 전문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민트병원이 대한민국에 생겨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10살, 100살, 네, 1000살 될 때까지 네, 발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민트병원 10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민트병원이 벌써 개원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민트병원은 네모다 한마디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민트병원은 꿈이다. 환자들에게 새로운 꿈을 주니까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민트병원은 희망이다. 왜냐하면 intervention계의 희망이니까.
민트병원은 행복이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민트병원은 도전이다. 제 인생의 도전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모두 도전할 수 있는 일터이기 때문에.
민트병원은 행복을 주는 병원입니다.
민트병원은 사랑이고 미래가 있다.
민트병원은 치유의 강이다.
민트병원은 산소 같은 병원이다.
민트병원은 가족이다.
민트병원은 착한 병원인 것 같아요. 과잉 진료 없이 누구나 와서 편하게 진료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민트병원은 착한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원의 문턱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오셔서 궁금하신 점을 물어보시고 진료 편하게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민트병원이 10년이 됐어요. 여기까지 무사히 올 수 있게 돼서 아주 감개무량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지켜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같이 발전할 수 있는 좋고 건강한 병원을 만들겠습니다.
네, 민트병원이 이제 벌써 10살이 됐네요. 20살, 30살, 100세까지 장수해서 건강하게 잘 커가는 민트병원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민트병원 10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를 살려주신 민트병원, 항상 행복한 민트병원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원히 우리 여성들을 대표하는 병원이 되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민트병원의 10주년 기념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민트병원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병원으로 승승장구하세요.
민트병원 10주년 개원을 축하드립니다.
계속 발전하셔가지고 intervention 영상의학과의 미래를 좀 더 밝게 그렇게 좋은 모범을 보여주십시오.
민트병원 10주년을
축하합니다.